캘리포니아가 추진하는 CalKIDS 프로그램을 통해 LA 카운티를 포함한 주 전체 공립학교 학생들은 최대 1,500달러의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CalKIDS는 2022년 시작된 2조 7천억 원 규모의 주정부 장학 프로그램으로, 학생 명의로 자동 계좌를 개설해 대학 진학 또는 직업교육에 필요한 자금을 미리 적립하는 구조입니다. LA 카운티에는 총 5억 5,700만 달러가 배정됐으며, 1학년부터 12학년까지의 학생들은 500달러, 위탁가정이나 노숙 상태의 학생들은 최대 1,500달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장학금은 미국 내 모든 인증된 대학과 커뮤니티 칼리지, 그리고 직업교육기관에서 수업료, 교재, 컴퓨터 구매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학부모와 학생은 calkids.org를 통해 본인의 10자리 학생 ID로 간단하게 계좌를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현재까지 63만 명 이상의 학생과 가족이 프로그램에 등록했으며, 고등학생들에게는 FAFSA나 주정부 재정지원 신청 시 CalKIDS 정보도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.